내년부터는 농민들의 외국인 계절 근로자 고용이 좀 더 쉬워질 전망입니다. 법 개정을 통해 농촌의 일손 부족을 메우기 위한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최대 체류 기간이 3개월에서 5개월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인데요. 농촌 인력난 해소에도 크게 도움이 될 거란 기대가 큽니다. 이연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외국인 근로자가 3개월간 지정된 농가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한 외국인 계절 근로자의 체류 기간이 5개월로 늘어납니다. 지금까지는 최대 90일까지 국내에 머무를 수 있는 단기 취업 비자를 통해 입국했지만 앞으로는 5개월까지 체류가 가능한 계절근로 비자가 신설되기 때문입니다. 법무부는 이런 내용을 골자로 한 출입국관리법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농어촌의 인력난 해소를 위해 도입된 외국인 계절 근로자는 농한기에도 고용을 유지해야 하는 고용허가제와 달리 필요한 때만 일손을 쓸 수 있다는 점에서 농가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일부 농작업의 경우 3개월 이상이 걸리는 데다 이들이 교육을 받고 적응하는 기간까지 고려하면 90일은 모자란다는 지적이 꾸준히 제기돼 왔습니다. 관계부처 합동 연구 용역에서도 연간 계절근로자 잠재 수요를 2만 2천 명으로 추정하고 계절근로제도 확대가 필요하다고 제안했습니다. 이에 법무부가 외국인 계절근로자의 체류기간을 늘리기로 한 겁니다.
앞으로 장기 체류 자격이 신설되면 현행 90일에서 최대 5개월까지 체류할 수 있게 돼서 농어촌 인력 부족 문제 해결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게 되리라 생각됩니다.
계절근로 제도를 통해 입국한 외국인의 숫자는 시행 첫 해인 2015년 19명에서 2016년 200명, 2017년 1,085명, 지난해 2,824명으로 계속해서 그 수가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체류 기간이 연장됨에 따라 이들에 대한 농가 수요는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계절근로 장기 체류 자격 신설에 관한 개정안은 오는 11월 시행돼 이르면 내년 상반기 5개월까지 일할 수 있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가 농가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NBS 뉴스 이영경입니다.